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남동우입니다. 현재 곳곳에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현재 서울은 지금 눈이 많이 쌓였다는데 서울은 십사 점 팔 센티미터, 충북은 십이 점 팔 센티미터 정도로 많이 쌓였는데요. 네. 이럴 때는 다, 다, 장시간 외출을 자제해야 하는 것이 좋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이따가 오후쯤이면 눈이 잠시 녹아지는데 아마 다시 내린다고 할 텐데요. 오늘은 이월 제철 음식과 눈길 안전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더덕이면 일월에서 사월까지 먹는 제철 음식이며, 네, 여러분이 하나를 불리는 그 음식이 하는 것이 약간 쏙쏙쏙 들어오는 그 제철 음식이 가득 이게 있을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월 제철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엉은요, 네. 바람이 그렇게 너무 건조하지 않은 것에서 껍질이 흠이 없고 매끈한 것을 말하는데요. 우엉은 비타민씨를 아주 흥분해준다고 합니다. 딸기는요, 비타민을, 예, 비타민을 효능이 좋고, 네, 꼭지가 마르지 않아서, 네, 진한 푸른색이 띠는 것이 좋다는 그 딸기입니다. 꼬막도 있을까요? 꼬막은 물결 무늬가 선명하고 깨끗한 것을 말합니다. 바지락은 껍질이 깨지지 않고 이게 윤기가 나는 것을 말하고요. 참고로 더덕은요, 더덕은 여드름을 예방을 해주고 골이 깊고 속이 해서 혈액순환을 예방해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한라봉, 한라봉이 있을까요? 껍질을 얇, 얇는 것은 당도가 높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귀는 삶이 단단하고 물이 색이 거두면 냄새가 나지 않는 것을 말하고요. 도미, 삼치는 살이 부드럽게 해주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이 건강 한번 챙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음은 눈길 안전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겨울철에는 눈이 오기 때문에 요즘 미끄럽다는 거, 요즘 빙판길 이런 곳도 많은데요. 네. 출근길에는 눈길과 빙판길, 낙상사고가 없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눈길 안전 요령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겨울용 타이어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되는데요. 스노우 체인을 미리 준비해 두었다가 사용하거나 겨울용 타이어를 교체해서 운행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계절 타이어보다는 주행 능력 측면에서 유일하지만 소음이 발생하기 전에 연비가 단점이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전류와 후륜에 대한 차가 여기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안전거리를 제대로 어, 확보하는 것이 좋겠는데요. 네. 차단거리를 안전거리를 확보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네. 방어 운전이라는 걸 한번 들어보실 텐데요. 서행 운전이라고 합니다. 시야가 각종이 좁아진 만큼 판단이 대처가 어려, 어려워질 수 있고 거리가 어, 아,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안전거리를 확보해서 서행하시는 것도 도움 것이 좋겠습니다. 주간에는 전조등을 점등을 켜는 것이 좋겠는데요. 낮 시간대에는 맑은 날에 비해지만 어둡기에서는 방어 운전의 한 방법입니다. 전조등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다음은 눈길 안전사고의 예, 예방입니다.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저속 운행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근데 특히 교량, 터널, 커브길에서는 감속 운행을 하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빙판길 낙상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안전거리를 두 배 이상 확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폭설이 고립할 경우에는 갓길이나 본선의 방지, 방치를 금지해야 합니다. 열쇠를 꽂아두고도 대비해, 대피해야 되고요. 그렇게 못하면 방치, 그게 사고가 오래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활용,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참고로 대형 화물 차량 등은 고속도로를 주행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분간 휴게소 등 대기 후 운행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눈은 언제 녹을까요? 눈은 이틀이나 늦으면은 삼 일 지나서 녹으니까요. 네. 대형 화물 차량을 이용하신 고객께서는 눈이 다 녹으면 고속도로를 주행을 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타이어는 사전에 스노우 타이어로 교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배터리, 부동액 이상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교통정보 사전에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여기 전화번호 있으니까 꼭 기억하세요. 도로가 꽁꽁, 길이 비틀비틀, 겨울철 안전운전 요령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신호위반이 이천육백칠십일 명인데요. 네, 통계를 알 수 있습니다. 차단거리, 차량 관리를 알차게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월 제철 음식으로 맛있는 음식을 한번 먹어, 먹어, 먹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월 제철 음식, 눈길 안전 요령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잘 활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